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핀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회원가입과 사용 방법 모두 굉장히 간단하니까 저만 따라와 주시고요. 블로핀은 보안체계가 굉장히 탄탄하고 수수료가 저렴하기로 유명한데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엄청나게 할인받은 수수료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고, 이 링크로 가입해야 처음 가입할 때 추가적으로 테더 쿠폰을 지급받을 수가 있고요. 입금 시에 추가 금액 제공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거래량에 따른 추가금 지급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 타고 회원가입창을 넘어오시다면 이메일과 핸드폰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해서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저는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메일 입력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포함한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완료하셨다면 아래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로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블로핀 접속하셔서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로그인 해주시고 퍼즐 당겨서 맞춰주신 다음에 이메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블로핀 로고 눌러서 Identification을 눌러서 두 번째 있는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하는데 앞면부터 사진 찍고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고요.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 셀카 인증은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 케이와이씨 인증 끝났으니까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시큐리티를 눌러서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신 다음에 나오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 구글 오티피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을 해주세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블로핀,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코드를 다시 돌아와서 구글 적혀있는 곳에 입력을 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해주시면 보안 인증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핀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되는데 국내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를 사용해 주셔야 하고요. 비트겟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우측 상단에 에셋 버튼 눌러서 오버뷰 눌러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deposit 눌러주시게 되면 상단에 코인 검색창에서 USDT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비트겟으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비트겟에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는 USDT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바로 밑에 있는 주소에 블루핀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넥스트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량 같은 경우에는 All 버튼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오티피 코드와 핸드폰 혹은 이메일로 오는 코드 입력해서 출금 완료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블로핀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주세요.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Future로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테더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고 계셔야 합니다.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차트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측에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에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 정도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눌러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원하시는 거 설정을 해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바로 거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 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average price는 진입한 평균 가격대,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좌측 박스 부분에 원하시는 수량과 가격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close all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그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들어와 주시게 되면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 금액, 수익률 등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커런트 포지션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이나 트레이드 히스토리에 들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Investment 부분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어드밴스드 눌러서 추가적인 세팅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copy trader leverage는 이 트레이더가 설정해 놓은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fixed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티피에스엘 체크박스 클릭해서 손절가 비율과 익절가 비율도 설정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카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린 이유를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카피 트레이더들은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가 많기 때문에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당연히 이보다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린 것이고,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